담비야, 아유, 병원 가자. 담비, 아유, 너 안 들어가려고 또 그러려고. 담비가 병원 가자. 알았지? 우리 담비, 어야. 담비야. 응, 응, 아이고 이뻐라 우리 담비. 가자. 응, 응, 알았어. 아이고, 그만 울어. 어이구, 화났어? 담비야. 어. 담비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응? 응, 알았어. 어휴, 아니, 조금 어렸을 때는 발톱 깎을 때도 가만히 있더니 얘가 나이 들더니 이제 발톱도 못 깎게 하고 또 화를 내. 병원 가면 발톱 좀 깎아달라고 그래야겠어. 어야. 응? 담비야, 왜 이렇게 꼬장꼬장해져, 점점. 이제 널 모시고 사는 느낌이야. 어야. 어. 담비, 우리 담비 그냥 10살이 다 되도록 병원 한 번 안 갔었는데.
잠시 후 신호와 주의하십시오.
그냥 건강하더니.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 응. 어. 어. 응. 응. 아, 진짜 미치겠다. 가볍게 생각하고 왔는데.
뭐 그러실 수 있으세요. 갑자기 밥 안 먹어서 왔는데요. 뭐 종양이 있을 줄 몰랐죠. 사실 저도 몰랐습니다. 어머니. 그냥 뭐 단순히 어머니가 밥 안 먹는다 그러니까 예, 뭐 췌장염 있는지 뭐 이렇게 생각을 했지. 가볍게 검사해보고 알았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집에서 모르실 수 있죠.
엄마 좀 봐주세요. 왜 승질만 부리다. 아무를 한 번 보내본 적이 없으니까 더 겁나. 걔도 수술했는데.
음.
아우, 저 담비 저 우리 집이 제일 무서운 애인데. 응? 담비는 모든 고양이를 안 받아주는 애인데. 근데 담비가 원래 새로운 고양이한테 관심이 없는 애인데 저 웬일이야? 받아왔을 때도 한 번도 안 들어갔는데.
새롬이가 너무 신기해.
응.
제가 저런 애가 아닌데.
아유, 관심은 가지는데 저렇게 있지는 않지.
그렇지.
그냥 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데 다른 애들은 그냥 들어갔다가 한번 쭉 보고 나오잖아.
근데 잠도 안 자. 그냥 쳐다보고 있어.
응. 근데 지금 새롬이는
어제도 망부석이 됐고.
편안하게 있어.
응.
어구 이뻐라 우리 담비. 어구 이뻐라 우리 담비. 어? 담비야. 어구 이뻐라 우리 담비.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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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 어구 이뻐라 우리 담비. 어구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구 아구. 이제 알아보는 것 같아. 담비야. 담비. 아구. 엄마. 어구 우리 담비. 담비야. 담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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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라 우리 담비. 어구 이뻐라 우리 담비. 어구 어구 어구. 어구 이뻐라 우리 담비. 오야 오야. 담비야. 담비. 엄마야. 엄마 알지? 응? 어. 아이 이뻐라 우리 담비. 아구 이뻐라 우리 담비. 엄마? 담비. 담비야. 아구. 아이고 이뻐라 우리 담비. 에이. 어구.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우리 담비. 담비? 어구 좋아. 어구 좋아 우리 담비. 담비야? 에이. 어구 좋아. 어야 우리 담비. 담비. 아유, 좀 편해졌어? 응. 아유.
담비야. 왜 이렇게 아픈 병에 걸려가지고. 담비야, 엄마야, 엄마. 담비 꼭 아픈 거 좀 잘 참고 있어. 알았지? 아픈 거 잘 참고 있어야 돼. 응? 담비 혼자 있게 한 거 아니야? 엄마가? 담비 혼자 있게 한 거 아니야? 응? 담비 혼자 있게 한 거 아니야? 알았지? 담비.
응.
자기가 문 여니까 또 어디 가는 줄 알고 막 담비가 막 찾는데?
응. 응. 담비야.
응. 응. 담비, 아빠 어디 가는 줄 알고 또 찾았어? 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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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담비. 에이. 엄마가 만져주는 건 다 안 해. 응, 응, 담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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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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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대. 응?